코우지 TV 좋아요, 구독 お願いします.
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, 코지TV의 코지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양재에 있는 어떤 고깃집을 찾아왔어요. 저는 여기를 가끔 가다가 좀 앞에 지나가면서 원래 투뿔등심이라는 가게는 가끔 가는데요. 로스옥이 뭐지?
안녕하세요, 코지입니다.
이렇게 해서 한 들어왔습니다.
네, 오늘은 누구야 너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코지TV의 생입니다.
오늘은 고기 먹으러 왔어, 세이야. 로스오크라서 양재에 있는 가게인데요. 한번 처음으로 왔지?
네.
아, 그러면 가볼까요?
자, 조금 기다렸다가 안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메뉴는 한번 이렇게 쭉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모든 로스쿠이라는 게 있었었는데 일단 이걸 시킬까 하고요. 그 푸르등심 메뉴도 있고 사몬가든 메뉴도 있네요. 이렇게 다른 요리들도 있는데 한번 쭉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다양하게 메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니까 원래 투뿔등심도 코르케지 불인데 여기도 코르케지 불이네요. 자, 츠키다시로 샐러드 같은 거 나왔었습니다. 나머지 밑반찬들은 약간 이런 분위기로 나옵니다. 네, 애들이랑 같이 왔으니까 당연히 애들이 이제 접시도 꺼내주네요. 자, 처음에 이제 계란찜을 시켰었었는데, 이게는 위에로 좀 제가 기대했던 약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은 약간 얼마 전에 리뷰했던 그 마포 지미식당 같은 계란찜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조금 좀 다른 방향 잡고 있어서 조금 그랬었어요. 자, 근데 또 이렇게 샐러드도 조금 초반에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 많이 <laughs> 먹었었습니다. 자, 첫 번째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11만 원인데요. 첫 번째는 생등심 로스, 양고기, 갈비살, 제비주리, 도시살, 등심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이런 순서로 구우면 된다고 했었습니다.
이 순서로 가라고 했으니까 이거부터 이게
자, 처음에는 생등심 로스부터 구우려고 합니다. 자, 항상 제가 그 소고기 오마카세나 최근에 유행한 가게들도 많은데 어떻게 보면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. 거의 1인당 20만원, 30만원 넘어가는 가게도 많고 하는데 사실은 가족끼리 가기에는 좀 가격이 참 부담스럽죠. 만약에 데이트로 간다고 하면 조금 기분 내서 그 정도 돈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애들이랑 먹을 때는 그냥 이런 고기라도 나쁘지 않다 그 생각을 하거든요. 하여튼 그래서 좀 자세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조금 <laughs> 날씨가 더우니까 병맥주도 하는데요. 저는 한국 맥주 중에는 가스 병맥주 제일 좋아합니다. 자, 여기 스태프분께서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이게 원래 다른 손님한테도 주실 건지만 모르겠지만 양념새우 같은 걸 서비스로 주셨어요. 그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리뷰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생등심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제 기름이 많이 있다는 것보다 좀 부드러운 질감으로 좀 맛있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. 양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 호텔 뷔페에서 양갈비 같은 거를 좀 최근에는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, 그래도 이렇게 앞에서 불로 굽자마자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. 그거를 이제 소금을 살짝 찍어 먹으면 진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자, 저는 김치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. 예, 가끔이지죠, 이거는. 제가 구워야 되는 담당했었으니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오늘 10kg <laughs> 저는 <laughs> 완전 먹고 있네요. 여기 예의 아닐 수도 있지만 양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갈비살인데요. 갈비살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생각보다 기름이 많다는 것보다 담백하면서 질감을 좀 줄이는 음식이 아닐까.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많이 구웠을 때는 좀 딱딱해지니까 너무 많이 구우면 안 될 것 같다, 그 생각이 들면서 했었습니다. 자, 세이가 고기 맛있다고, 세이가 맛있다고 하는 것은 생등심 로스 고기인 것 같은데 세실한 가이드 <laughs> 다봉 10개 받았습니다.
10개 나왔다.
일단 세이가 맛있다고 하면, 역시 가족들이 맛있다고 하면 이제 아빠 입장에서는 좀 너무 기분 좋네요.
안녕.
자, 이거는 제비추리라는 부위인데 여기 굉장히 좀 붙었었으니까 모양새는 안 좋았었지만 담백하면서도 이제 맛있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날은 사실은 베스트가 뭐냐 하면 이제 서비스 주셨던 이 양념새우입니다. <laughs> 지금 걸어가서 나를 보냈죠. 그 양념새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날은 좀 처음으로 먹었던 메뉴인 것 같아요. 그 간장새우 같은 것도 이제 원래는 일본에서 많이 안 먹지만 이제 한국에서 조금조금 먹다가 이제 저는 결국은 지금 그 꽃게 같은 거, 그 간장게장을 좋아하게 되는데, 이 양념새우를 계란 노른자에 찍어서 먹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제 계란 노른자 있길래 이제 제비추리도 한번 찍어봤었었는데,
일본 스타일이에요.
아, 지금 표정 보세요. 이거는 <laughs> 생각보다 좀 그렇던 것 같아요. 기대했던 맛은 아니었다 <laughs> 이거죠. 자, 도시살도 구워보겠습니다.
도시살.
최근에는 제가 도시살 같은 그 부위를 좀 좋아하게 됐더라고요.
세이야, 많이 갑자기 먹고 배불렀더니 이제 저려?
자, 이제 세이가 이제 어느 정도 밥을 먹었더니 이제 졸리다 해서 이제 주무셨습니다.
세이야, 안녕히 주무십시오. 바이바이. 나 사실 이거 좀 기대했어.
자, 도시살은 항상 기대가 됩니다.
도시살.
어떤 느낌인지.
많이 잘라줘.
왼손으로 촬영하면서 오른손에서 이렇게 구워야 되니까 <laughs> 와이프가 좀 자르는 것도 도와줬네. 자, 소금 찍어 먹어봤습니다. 제 표정을 보면 생각보다 그랬던 건가?
이게 좀 기름이 많아서 좀 계란 노른자 찍어서 계란
시다하네요. 좀 기름이 많아서 계란 노른자 좀 찍어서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했으니 밥 도둑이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일본에서는 스키야키 같은 거 먹을 때도 소고기를 살짝 구워서 이제 계란 노른자 찍어 먹는 그런 스타일을 많이 하는데요. 그런 스타일을 이제 한국 분들 중에서 조금 <clears throat> 계란 노른자를 좀 뭐랄까 잡내라고 합니까?
항상 내가 그 김치 같은 거 싫은데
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좀 일부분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에 고기는 등심인데요.
소금 찍어서
이거는 조금 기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좀 이거 기름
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기르게 이제 구우면서 기름기를 확실히 빼면서 먹는 게 맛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
노른자 이게.
자, 조금 입 안에 좀 기름이 있어가지고 입가심으로 이렇게 물기름지로 했었습니다. 자, 제가 메뉴 보니까 여기에 평양냉면 있길래 이제 좀 뭐가 그 호기심도 있고 한번 시켜봤었습니다.
야, 여기서 평양냉면 먹으러 맛있네.
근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7군데 정도 갔었어요. 원래 제가 한국에서 좋아하는 음식 중에 그 거의 top 3에 들어가는 이제 평양냉면인데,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평양냉면 맛을 안다고 생각하는데요.
이게
제 기준으로서는 조금 평양냉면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평양냉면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
세야, 세야
하여튼 이제 세이가 먼저 첫째 딸이 잤었으니 이제 둘째 세아하고 마지막에 <laughs> 이렇게 퇴장했습니다.
세야, 바이바이.
자, 이렇게 해서 이날도 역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최근에 유행한 소고기 오마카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부위별로 쭉 준비를 해주기는 했는데요. 사실은 뭐 양도 중요하겠지만 저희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첫 번째 일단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 아닐까 싶어요. 그런 면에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것저것 이제 부위별로 먹을 수 있으면서, 물론 누가 구워주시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가족끼리 먹는 경우에는 그 이렇게 뭐 촬영만 안 했었으면 좀 더 잘 구웠을 텐데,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데이트를 가기 위해서 <laughs> 하는 것보다 이제 가족끼리 이렇게 식사를 할 경우에는 여기 이 가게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가게 아닐까 싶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뭐 가까이서 뭐 혹시 가실 그런 기회가 된다고 하시면 가셔서, 그리고 뭐 혹시 메뉴판에 제가 있었을지는 지금 자세히 확인 못했지만 양념새우 <laughs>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주문하다가 이제 밥을 같이 먹으면서 고기랑도 제가 하지는 않았지만 양념새우하고 고기하고 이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욱더 맛있는 한 끼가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네요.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